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마트폰 줌 화상회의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그동안 비대면으로 스마트폰보다는 피씨에서 줌 기능을 많이 활용해서 했는데요. 스마트폰이 오히려 더 장점이 많습니다. 먼저 다른 장비나 비용이 절감되고요. 두 번째로는 시 공간을 초월해서 장소나 시간의 구애를 전혀 받지 않습니다. 어, 본인의 일을 보다가 급한 회의가 있을 때 이 스마트폰 줌 기능을 활용해서 회의를 처리하시면 됩니다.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모두 줌 클라우드 meeting이라는 앱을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. 플레이스토어에서 줌을 설치를 하시면 이러한 앱이 바탕화면에 저장이 됩니다. 이게 바로 줌 앱이고요. 요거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들어가시면 이렇게 위에 회의 채팅이라는 글씨가 보이고요. 그리고 바로 밑에 새 회의 참가, 예약, 화면 공유 이렇게 보입니다. 저는 글씨가 커서 잘 안 보이는데요. 여러분들 화면에는 잘 보이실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이 네 가지 그 앱 중에서 보통은 새 회의를 바로 누르시는데 새 회의를 바로 누르시면 참가자들이 그 시간에 기다리고 있다가 회의에 참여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새 회의보다는 여러분들은 예약을 많이 하셔서 서로가 불편하지 않게 수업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함께 예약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예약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얀 빈칸이 있는데 이 빈칸에 어, 수강생들하고 같이 수업하시거나 회의를 진행하실 분들하고의 제목을 설정하시면 돼요. 예를 들어 디지털 교육을 네, 같이 수업하시려고 한다면 디지털 교육 일 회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. 그러면 두 번째는 날짜를 여러분들이 지정하시면 되고요. 또 받는 사람하고 또 시간 설정도 하시고 표준 시간대는 한국 시간이나 각 나라 시간대에서 여러분들이 설정하시면 됩니다. 어, 나머지 부분은 또 요 부분인데요. 개인 회의 아이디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 요것을 활성화 시키셔야지 이 개인 회의의 아이디에 랜덤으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고정으로 사용하신다는 표시입니다. 또 회의 암호 하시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건 대기실 사용입니다. 아까 예약을 설정해 두셨으니까 어, 시간대를 다섯 시라고 하면 대기실 사용을 활성화해 놓으셔야지 그분들이 네 시 한 오십 분부터 준비하시고 네, 이 스마트폰 회의에 참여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활성화를 꼭 해두셔야 되고요. 그리고 비디오 켜기는 호스트나 참가자나 모두가 켜 있어야 되겠죠.
자, 또 고급 옵션이라고 있습니다. 이거 굉장히 세련된 건데요. 우선은 어, 굉장히 호스트보다 먼저 참가를 허용하는 거는 좀 호스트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. 그래서 저는 활성화시키지 않았고요. 자동 회의 기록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자동 기록이라는 말은 회의를 기록하는 것인데요. 스마트폰 내에는 저장되지 않습니다. 클라우드에 저장이 되고요. 유료 버전으로 가능합니다. 어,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캘린더도 저는 추가를 해놨는데 뭐 필요하시면 캘린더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회의를 예약해 놓으시면 어, 완료를 누르시고 나면 이렇게 메일이 또 떠요. 그러면 예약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참가자들의 메일에 이 링크를 보내시면 됩니다. 어, 네이버 메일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그러면 이렇게 해서 디지털 교육 일 회를 이 시간대에 회의에 참여해 주세요 라고 여러분들이 링크를 이메일로 보내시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예약을 하셨는데요. 어, 또 하나는 여기 밑에 하단에 보니까 이렇게 또 네 개의 글씨가 써 있죠. 이 네 개의 글씨 중에서 어, 이 두 번째 회의라고 하는 이 글씨를 한번 눌러볼게요. 그러면 아까 제가 그 디지털 교육이 별표가 아니었잖아요. 요렇게 어, 디지털 교육 일 회 교육이었잖아요. 이 회의 아이디와 기간과 여러 가지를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. 특별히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초대를 해서 네, 그 참여자들에게 알려줘야 되겠죠. 그래서 초대를 누르시면 아까 메일보다 훨씬 더 다양한 앱들을 통해서 어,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주의하실 사항은 주로 카카오톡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. 카카오톡에는 바로 이 그 링크가 복사되지 않고요. 카카오톡에 보내실 때는 먼저 클립보드에 복사하셔야 됩니다. 클립보드에 복사를 하시고요. 그 클립보드에 복사하신 걸 카카오톡에 보내셔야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이 카카오톡에 클립보드에 있는 내용들을 붙여넣기를 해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줌 회의를 참가하라는 네, 메시지가 전달이 되게 됩니다. 이 회의 아이디와 암호를 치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어, 모든 수업에 이 스마트폰 줌으로 더 많은 회의 활성화시키셔서 더 다양한 수업과 더 질 높은 수업 내용들과 네, 저 수준 높은 참여자들이 많이 네, 들어와서 모든 일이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외에 더 줌에 대해서 다양한 기능으로 여러분들하고 만나 뵐게요. 감사합니다.